한인문화회관 건립추진위원회 약칭 문추위가 하와이 한인회의 문화회관 건립기금 반환 소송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만다장 문추위 공동위원장의 기자회견 내용 보시겠습니다.
문추위는 하와이 주정부와 연방정부에서 인허가를 받은 합법적인 비영리 재단입니다. 문추위의 탄생은 전 하와이 한인들의 공금 횡령으로 생겨났습니다. 처음에는 하와이 한인회에서 문화회관을 지으려고 기금 모금을 했다가 전 하와이 한인회장들이 두 차례에 걸쳐서 공금을 횡령하는 바람에 모아둔 기금이 다 증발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와이 한인회가 동포들의 신뢰를 잃자 문추위라는 비영리 재단을 독립적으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문추위는 그동안 모아둔 돈을 한 푼도 쓰지 않았으며 현재 4월 30일 현재 81만 4,521불 40전을 네 곳의 은행에 적립해서 투명한 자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추위 웹사이트를 보시면 알게 되십니다. 하와이 한인회의 주장은 문추위를 해체하고 한인회가 단독으로 문화회관을 건립하겠다는 것이고, 문추위는 전처럼 하와이 한인회와 함께 하자는 주장입니다. 2007년부터 4년 동안 문추위와 한인회는 협력해서 전례 없는 액수를 모금했습니다. 그러나 2011년에 강겹 회장이 취임하고 나서 문추위가 불법단체이고 한인회 밑으로 들어와야 하며 문추위가 그동안 모아놨던 모든 돈을 한인회로 이관해서 한인회가 단독으로 돈을 관리하겠다고 하여서 시작됐습니다. 만약에 문추위가 불법단체이고 해체되어야 되는 단체라면 왜 강겹 회장은 코랄크릭 대표로서 문추위에 기금을 기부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와이 한인회는 문추위를 상대로 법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하와이 한인회는 지금까지 중상모략하는 투서를 여러 정부기관에 보냄으로써 하와이를 문제지역으로 만들었고 급기야는 정부 지원금이 환수되는 사태를 낳았습니다. 이제 임기가 몇 주 남지 않은 강겹 회장이 법적 소송을 함으로써 임기 내내 화합보다는 분열을 하고 또 기금 모금하는 데 협력하기보다는 방해를 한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임기가 끝난 후에도 법적 소송을 통해서 기금 모금하는 것을 계속 방해하려고 합니다. 이는 동포들의 숙원 사업인 한인문화회관을 건립하는 데 위하는 것이 아니라 문추위가 법적 소송에 휘말려서 문화회관 건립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문추위는 작년에 한국인 소유의 엘피스사로부터 관리에 있는 땅을 무상으로 기부받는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토지 개발에 대한 인허가 비용은 지금까지 모두 엘피스사가 지불하였고 저희 문추위에서 기금된 돈에서는 한 푼도 쓰지 않았습니다.
문추위는 하와이 한인문화회관을 건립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하와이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모금운동을 하기 위해서 한국 정부로부터 인가를 받아 한국 국민이 문추위에 기부를 하시면 한국 국세청으로부터 세금 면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은행에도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문추위는 하와이에서 한인문화회관을 건립할 때까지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